잘 지내요? 그 말 한마디에도 숨은 감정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서도 외로운 사람들, 그들은 왜 결국 바람이라는 이름의 감정에 빠져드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중년 관계 상담을 20년 넘게 이어온 이은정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마음의 공허함이 깊어질 때 왜 어떤 유부녀들은 이성관계의 경계를 넘게 되는지를 다룹니다. 이 영상을 통해 감춰진 진심을 꿰뚫어보는 안목을 얻게 되실 거예요. 혹시 지금 당신이 그런 상황이라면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술만 마시면 달라지는 그녀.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만큼 술자리에서 돌변하는 여성이 있습니다. 평소엔 조용하고 단정하던 사람이 술이 들어가면 말투부터 눈빛까지 확 바뀌는 경우죠. 이런 변화는 단순한 취기가 아니라 평소엔 감추고 있던 욕망이 드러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장 씨는 평소에는 자신을 보수적이고 깔끔한 스타일이라고 소개하는 여성과 몇 차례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둘이 술을 마시는 자리만 되면 그녀는 어깨에 손을 올리거나 장 씨의 무릎을 툭툭 치는 등 평소와는 전혀 다른 행동을 보였습니다. 처음엔 실수겠거니 했지만 반복될수록 그녀의 진심이 무엇인지 헷갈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술은 사람의 본 모습을 드러낸다는 말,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기분이 좋아지고 어떤 사람은 눈물이 많아지죠. 하지만 특정 여성은 술을 빌미로 평소에 못했던 행동, 예를 들어 과감한 터치나 도발적인 눈빛을 쏟아내며 상대의 반응을 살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취기가 아니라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상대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려는 냉정함입니다. 술김에 그랬어라는 말로 넘기기엔 반복되는 행동은 그 자체가 메시지일 수 있죠. 게다가 술을 마시고 나면 갑자기 연락이 잦아진다든가 밤늦게 전화해 이런저런 고민을 꺼내는 여성이라면 감정의 경계를 허물고자 하는 의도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여성이 있지 않으신가요? 맨정신 땐 절대 하지 않을 말과 행동을 술자리에서만 반복하는 사람. 그건 그저 술 때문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 진심이 슬쩍 드러난 순간일 수 있습니다. 2. 갑자기 팔다리 스치는 이유. 평소엔 전혀 그런 기색이 없던 사람이 어느 날 문득 팔이나 다리를 우연히 스쳐온다면 그건 정말 우연일까요? 특히 이성 간의 관계에서는 이런 터치가 중요한 심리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46세 이 씨는 헬스장에서 자주 마주치는 한 여성 회원과 가벼운 인사를 나누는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그녀는 기구를 함께 사용하는 도중 자꾸 팔이 닿거나 손등을 툭 건드리는 일이 잦아졌죠. 처음엔 공간이 좁아서 그런 줄 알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우연은 늘 반복됐다고 합니다.
이처럼 손, 팔, 다리 등 신체 일부가 닿는 행위는 관계의 긴장을 유연하게 만들고 거리를 좁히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그런 접촉이 자연스럽게 반복된다면 단순한 실수로 보기 어렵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불편한 사람과는 최대한 거리를 두려 합니다. 그런데 팔이 닿고 손이 살짝 스치고 다리에 무릎이 맞닿는 상황이 잦아진다면 그건 신체 접촉을 통해 감정을 확인하고 싶다는 무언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에선 말보다 이런 비언어적 신호가 훨씬 강하게 작용합니다. 대놓고 좋다고 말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조심스레 닿는 손끝에 마음이 담겨 있을 수 있죠. 물론 한두 번의 터치로 모든 걸 판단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접촉이 부드럽고 반복되고 서로가 불편해하지 않는다면 이미 감정선은 어느 정도 허물어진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내 팔을, 다리를 자꾸만 스친다. 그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이제 다가가도 되겠다는 신호일까요? 3. 야한 농담에 거리낌 없는 여자. 중년의 이성관계에서 가장 민감한 영역 중 하나는 농담입니다. 특히 성적인 농담에 웃으며 반응하거나 먼저 그런 농담을 던지는 여성이라면 그 이면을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한 유머일 수도 있지만 그 속엔 경계가 무너진 심리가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사는 58세 김 씨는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한 여성과 몇 차례 만남을 가졌습니다. 대화는 늘 유쾌했고 그녀는 항상 농담을 잘 던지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그렇게 잘생긴 남자는 밤에도 바쁠 것 같아요 라든지 혼자 살면 춥지 않아요? 누구 품 안이 그리울 땐 없어요? 같은 말들을 자연스럽게 섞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는 처음엔 웃고 넘겼지만 점점 그 농담이 어떤 신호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야한 농담에 거리낌 없는 여성은 단순히 개방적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그런 말이 누구에게 어떤 상황에서 나왔느냐입니다. 특히 초면이나 아직 감정이 무르익지 않은 시점이라면 이런 농담은 마음속 거리감이 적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성적인 대화는 감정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상대와의 친밀감을 빠르게 올리는 도구가 되기도 하니까요. 물론 모든 농담이 그런 의도를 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감정선이 흐려지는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는 말 한마디가 갖는 무게가 다릅니다. 그 여성이 거리낌 없이 던진 농담 하나에도 이 정도는 말해도 괜찮다는 심리적 허용이 깔려 있을 수 있죠. 생각해보세요. 그 말이 정말 그냥 웃자고 던진 농담이었을까요? 아니면 슬쩍 마음을 보여준 고백이었을까요? 4. 연락 두절 그 시간에 뭘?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이 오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며칠간 연락이 뚝 끊긴다면 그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특히 아직 연인 관계로 명확히 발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일이 반복된다면 그 이면엔 다른 이성과의 접점이 숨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부산에 사는 49세 여성 박 씨는 친구로 지내던 남성과 매일 문자와 전화를 주고받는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오늘은 바빠서라는 말과 함께 23일간 연락이 전혀 오지 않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상하다고 느껴진 건 다시 연락이 왔을 땐 예전보다 더 다정하고 미안하다는 말이 많아졌다는 점입니다. 그 반복 속에서 박 씨는 직감적으로 알게 됐죠. 자신과의 시간 외에도 다른 누군가와 감정을 나누고 있다는 것을. 중년의 이성관계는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외로움과 허기진 감정을 채우는 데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백의 시간은 더 민감하게 다가옵니다. 그 사람이 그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지, 누구와 있었는지 아무 말 없이 사라졌다는 것 자체가 신호가 될 수 있죠. 연락이 갑자기 끊긴다는 건 단순한 실수일 수도 있지만 반복된다면 그건 선택입니다. 시간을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쁜 경우는 드물기 때문이죠. 만약 그 공백 뒤에 다정한 말이나 선물 혹은 과한 사과가 따라온다면 그건 오히려 무언가를 감추려는 흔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연락이 끊긴 사이 괜히 마음이 불안해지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기다렸던 시간들. 그 시간이 말해주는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5. 작은 거짓말이 쌓일 때. 처음엔 아무렇지 않게 들리는 말이 있습니다. 갑자기 일이 생겨서 핸드폰을 두고 나왔어. 오늘은 그냥 혼자 있고 싶더라. 그런데 이런 말들이 자주 반복되면 그건 단순한 변명이 아니라 관계의 균열을 숨기려는 거짓말일 수 있습니다. 대전에서 55세 자영업을 하는 최 씨는 두 달째 만나는 여성과의 관계에서 뭔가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종종 약속을 미루거나 전날 밤과는 다른 이유로 말을 바꾸곤 했죠. 처음엔 이해하려 했습니다. 누구나 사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반복되는 핑계 그리고 말의 앞뒤가 조금씩 안 맞는 순간들이 쌓이자 결국 그는 의심이라는 감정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중년의 이성관계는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지속될 수 있습니다. 특히 서로가 살아온 시간이 긴 만큼 거짓말을 구분해내는 감각도 예민해져 있죠. 작은 거짓말은 처음엔 귀엽게 들릴 수도 있고 애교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짓말은 결코 혼자 있지 않습니다. 늘 다음 거짓말을 데리고 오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진심을 믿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중요한 건 그 거짓말이 무엇을 숨기고 있는가입니다. 다른 이성과의 만남 혹은 나에 대한 감정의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똑같은 패턴의 말이 반복될 땐 이미 말 맞추기가 익숙해졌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한두 번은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거짓말이 쌓일수록 신뢰는 무너지고 감정은 멀어집니다. 관계에서 진짜 위험한 건 큰 사건보다도 이렇게 작은 거짓들이 만든 틈이 아닐까요? 6. 잠자리 후 진짜 속마음은? 이성 간의 관계에서 육체적인 관계는 단순한 행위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관계에선 잠자리를 통해 드러나는 감정의 흐름이 더 진하게 느껴지죠. 그런데 잠자리 후 그녀가 보이는 행동이 평소와 다르다면 그 속엔 숨겨진 진심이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50세 남성 김 씨는 오랜 친구였던 여성과 우연히 깊은 관계를 갖게 됐습니다.
서로의 외로움을 이해했던 사이였고 그날의 분위기 역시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그녀의 반응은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전엔 자주 하던 연락도 줄고 만나자는 말에도 조금씩 거리를 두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죠. 이처럼 잠자리 후 태도가 달라지는 여성은 종종 내면에서 감정의 혼란을 겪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떤 여성은 육체적인 관계 이후 감정이 더 깊어지고 어떤 여성은 오히려 혼란을 느끼며 거리를 두기도 하죠. 특히 그녀가 평소보다 더 다정해지거나 반대로 급격히 조용해진다면 그건 속마음이 요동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이성관계에서 잠자리는 더 이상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외로움의 빈자리를 서로 메워주는 과정이기에 그 이후의 감정 변화는 더욱 예민하게 다가옵니다. 그녀가 갑자기 감정적인 이야기를 꺼내거나 아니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행동한다면 그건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잠자리 이후의 행동은 진짜 속마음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곁에 그 사람 지금 어떤 마음으로 당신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7. 끝까지 남는 그녀의 속내. 모든 순간이 지나가도 마음속에 오래 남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스치듯 건넨 손길까지. 시간이 흘러도 떠오르는 그 여자의 모습은 단순한 호감 그 이상일 가능성이 큽니다. 광주에 사는 60세 박 씨는 몇 달 전 모임에서 만난 여성과 짧지만 깊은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만남이었지만 그녀는 유독 박 씨의 이야기에 집중했고 손끝으로 팔을 스치듯 짚으며 이런 얘기 아무한테도 안 하는데요 라고 말했죠. 그날 이후 박 씨는 이상할 만큼 그녀가 자꾸 떠올랐고 평소 즐기지 않던 옷차림과 향수까지 신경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렇지 않았던 관계가 어느새 마음을 흔드는 존재로 바뀌어 있었던 겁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에서 진짜로 강하게 남는 사람은 외모나 조건이 아니라 감정의 흔적을 남긴 사람입니다. 대화를 주고받을 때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불쑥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며 정서적으로 연결되는 순간이 있다면 그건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깊은 신호입니다. 더 중요한 건 그 여성이 관계가 끝나도 머릿속에 맴도는 사람이냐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스쳐 지나가지만 누군가는 자꾸 생각나고 괜히 궁금해지고 다시 마주치고 싶어집니다. 이는 분명 그녀가 감정의 깊이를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남는 그녀의 속내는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한 호감이었을까요? 아니면 이미 마음 한편을 열고 있었던 걸까요? 그 물음이 계속 떠오른다면 이미 그 관계는 그냥 지나간 사람이 아닌 겁니다. 관계가 무너지는 데는 특별한 이유보다 사소한 순간들이 더 크게 작용합니다.
술에 취해 달라진 눈빛, 자꾸만 다가오는 손끝, 반복되는 거짓말. 그 모든 건 하나하나 보면 작아 보이지만 쌓이면 감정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 틈에 외로움이 스며듭니다. 사실 바람보다 더 무서운 건 외로움입니다. 누군가 곁에 있는데도 마음은 혼자인 상태. 그 고요한 외로움은 사람을 점점 허물게 만들고 결국 감정이 아닌 위로를 찾게 만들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감정의 변화, 놓치고 싶지 않은 관계, 그리고 여전히 잊히지 않는 그 사람의 말 한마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